그동안 한 삼 개월 넘게 사 개월 운동 가까이 운동하셨죠?
네.
네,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, 형님.
감사합니다.
네, 운동을 하기 전이랑 하고 나서 좀 어떤 차이가 좀 있으셨나요, 형님?
뭐, 비교가 할 수 없을 정도로 몸이 좋아졌습니다.
네. 네.
아, 처음에 한 삼백 미터만 걸어도 통증이 느끼는데,
네.
지금은 지금 컨디션이 좋을 때는 한 뭐, 한 사 킬로미터 정도는 걸 수가 있고, 쉬지 않고.
아, 네. 네.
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좋아진 거죠. 물론 이제 그것이, 그것도 컨디션이 나쁠 때는 또 그보다 좀 저하되기도 하는데, 뭐, 그래도 그렇게 합니다.
맞습니다. 네.
그러니까 뭐, 그리고 제가 우선 자신이, 자신이 몸이 좋았더라 스스로 느끼고, 저, 우리 선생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.
네. 네. 아닙니다. 힘든 운동을 어떤 회원님께서 잘 따라주셔서 그만큼 이렇게 효과 있게 나타나신 것 같아요. 어차피 요, 이런 척추 협착증, 디스크 이런 좀 완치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꾸준하게 쭉 운동 이어가셔야 계속 안 아프게 건강하게, 네, 생활할 수 있을 겁니다. 네.
선생님 잘 지도도 해주시고, 그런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 아닙니다, 형님.
감사합니다.
오늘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, 형님. 네, 건강하십시오.
감사합니다. 예.
네. 고맙습니다. 네.